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스티븐 코비. 성공은 끊임없는 자기혁신의 과정이다. 개인의 승리. 습관 1. 주도적이 되라. Be proactive. 습관 2. 목표를 확립하고 행동하라. Begin with the end in mind. 습관 3. 소중한 것부터 먼저 하라. Put first things first. 대인관계의 승리. 습관 4. 상호이익을 모색하라. Think win-win. 습관 5. 경청한 다음에 이해시켜라. Seek first to understand, then to be understood. 습관 6. 시너지를 활용하라. Synergize. Synergies. 자기 쇄신. 습관 7. 끊임없이 쇄신하라. Sharpen the saw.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스티븐 코비.